출발할게요. <coughs> 아, 근데 이게 진짜 첫 클리어라도 하, 하- 하신 분들이랑 갈 때는 그렇게 딱 긴장이 안 되는데, 뭔가 셔클 끼고 가면은 오- 오히려 되려 긴장이 같아요.
널널할 거예요. 아까 시간 보니까 이거는 더 널널하겠다.
증표까지 달려있으니까 뭐.
예. 나 바로 도핑할게요. 여기서.
신호고.
던집니다.
네.
제발, 겹치지 마라. 아, 나이스.
어, 내가 예상한 대로 나왔어.
아, 어, 딱 빅렉이다. 와, 입구 빅렉이다.
세모네.
빅렉이 화속 약함이라서 빅렉이 빨리 죽여.
빅렉이 빅,
화염병 확실하게 얘한테 먹겠고 잡으면은.
어, 천무력대, 천무력대 가죠.
어떻게 할 거예요? 빅렉이 천무력 때 그냥 각, 각성약 먹고?
네, 천무력대 갑시다.
오케이.
천무력대 아더하염 쓸 거예요, 대현님.
레더는 계속 써요. 얘 무력 생각보다 세니까. 나다.
네.
아, 이거 뭐.
레더 댐증 들어갔어요.
평타 맞고. 오케이. 돌진.
돌진.
우리는 근거리 전멸 이런 거 없어서.
또 돌진.
돌진 끝나면 수, 수 들어갔고.
뭐야, 이거.
아, 네.
이거 세 번, 세 번 할 때도 있어요. 큰 점.
백점프 할 듯?
백점이네. 이제 큰 점이네.
큰 점프. 대현님. 레더 댐증 들어갔어요.
삼 단. 천사님인 듯.
와, 씨. 안에 잘 쳤네.
백점 조심.
돌진. 돌진.
레더 들어가 있어요.
오케이, 그거 던져요.
하드로핑. 하드로핑. 레더 들어가 있어.
이 끝나고 그거 주변 조심.
네. 아니, 방어막으로 막을 수 있어요, 이거. 맞더라도.
저 물촌 얘한테 하나 썼어요. 잘못 눌러서. 어차피 뭐 그렇게 상관없으니까 하나 정도.
상관없어요.
큰 점. 큰 점 끝나면 천상 들어가요, 뒤에.
레더 들어가 있어요.
백점 조심. 오케이, 천상 들어갔고.
레더 쓸게요. 아니요.
후배님 저 많아.
오케이. 얘 만화주기가 좀 애매해서.
이제 얘, 얘한테는 이제 하드로핀 안 써요. 빅렉이한테는. 신경 안 쓰시고 들어가시면 될 거예요.
큰 점.
어?
어, 다행이다. 이거 나 걸렸어.
오케이.
어?
뭐야?
괜찮아, 괜찮아. 바로 부활해주셔도
어, 이거 좀 거리 아니었는데 이거 좀 맞았는데. 안 맞을 것 같았는데.
뭐, 뭐,
삼 단.
점프. 저예요, 저예요. 후배님.
네.
레더 댐증 들어가요, 이번에. 나이스.
클린 넣었어요.
위치 진짜 좋다.
네, 저 다 들어갔어요. 버프 기본. 끝나고 조심하세요.
댐증 들어가. 아, 금방 죽네, 또.
돌진.
레더 댐증.
큰 점. 난가? 아니네. 천사님이.
점.
좀 있으면 한 번 더 넘어져요, 이제.
레더 들어가요. 큰 점.
점.
이거 뒤집면이 없어서 확실하게 원 좀 피해야 돼요. 그다음에 나머지 위치 기억해요, 근데?
네, 오케이.
네, 열두 시 어레기. 다섯 시 가는 길에 포켓.
오케이.
무빙 이상해서 죽은 줄 알았네.
뭔가 이렇게 죽어야, 죽을 텐데, 이제. 최대한 요거는 죽여야 네.
한 법을 그냥 넣었어요.
이거 이동하네. 이거 쓰고 가, 쓰고 갈까요? 어떻게 할까요?
네, 한번 쓰죠. 한번 쓰는 게 나을 거예요.
아니면 어레기 그냥 잡으러 갈까요? 아, 합방이다.
어레기 빅링기 합방이거든요.
일단
빅렉이 빼서 볼까?
이거
호텔 가.
어차피 개필 텐데.
그럼 빅렉이 어디로
그쪽으로 빼시게요?
호켈 보면은 호켈 이동하는 거 봐야 돼서 그냥 빅렉이나
어, 그럼 여, 여기서 뺄까요? 어떻게 할까요?
빼서? 빼서 보자.
그럼 여, 저 여기서 기다릴게요, 저희.
네.
그냥 빼지는 거 아무거나 그냥 잡죠, 그냥. 누가 잡혀도.
온다.
둘 다,
아, 두
둘 다 온다.
둘 다 온다.
둘 다 온다.
마리 다 잡혔다. 아.
하나 무적 볼게요.
어?
무적 되나? 빅렉이가 무적 될 것 같은데?
이거 왜 오른쪽 가지 마세요. 오른쪽 가지 마세요, 최대한. 어, 빅렉이 왔다.
빅렉이 온 거 같은데?
잠깐 기다려, 기다려.
어레기도 왔어요. 어레기도 왔어요. 큰 점프, 큰 점프. 아, 아, 돌아가.
됐다.
어레기 왔다고요?
어레기, 어레기 잡자, 어레기 잡자.
어레기 잡죠. 여기, 여기, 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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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오른쪽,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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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벽.
벽 봐요, 벽 봐요.
아, 일로 모여주세요.
오세요, 재현님 오세요.
밑에 밑에 밑에. 아, 돌아간다.
아, 이러면 돌아가는데. 이거 전멸하면은 벽에 붙어주세요.
지금 빼, 지금 뺄 수 있나?
저희 있는 벽. 지금 빅렉이 빨리 빼면 되는데, 이러면.
지금 바로 뺄 수 있나?
빅렉이 빨리 빼야 되는데. 무적대.
어레기, 빅렉이 둘 다 오나? 기다려, 기다려. 삼 단. 쭉 와요, 얘.
오케이.
여기, 여기 해볼게요. 어리게 안 오는 것 같아.
얘만 온 것 같은데?
어리기로 왔어요.
네, 얘만 온 것 같아요. 얘 잡을게요. 여기서 잡아, 여기서 잡아야 돼요. 더 내려가면 안 돼요. 아, 와, 아씨.
왔다, 어리기 왔다, 어리기 왔다. 일단 T. 죽었어, 어리기 빙빙 죽었어, 빙빙 죽었어.
죽었어, 죽었어, 죽었어. 나이스, 나이스.
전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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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멸.
어디 갔어요?
전멸했어요.
밑에, 어르기 밑에, 어르기 아래 있는 거 아니에요?
아, 일단 돌아가요.
아래 있어요, 아래 있어요.
돌아가면 와요.
나이스.
얘 어차피 와요.
아, 다행이다.
어, 됐다.
뱅이 죽어서.
아, 근데 체력 많이 하향됐네. 빨리 죽네.
예. 아니, 아니, 근데 이 정도 원래 죽어야 되는 시간이긴 했어요, 이게.
아, 일단 그 뭐지?
아, 레벨?
무기도 없으신 분 깬 거잖아요.
아, 어.
그, 그걸로 따지면 안 되죠.
저 안 들어갈게요, 이번에.
근데 저희가 삼연마 했잖아요.
그렇긴 한데.
무기만 따져서는 안 될 거라서요.
삼 버블 타이밍 어떻게 돼요?
아직 일 버블이에요. 각성 쓰면 이 버블.
이거 딜컷 할 거예요? 어떻게 할 거예요? 예.
딜컷 하죠?
안 하고 해봐요.
안 하고 그냥.
아, 하죠, 그냥. 확실하게. 이거 또 겹치면 개짜증 날 것 같은데. 아, 후켈이구나, 나는 거.
이거 방구 나와요.
그냥 딜컷 하지 말고 하죠.
방구 조심.
엔딩 들어갔어요. 나이스.
각성만 쓸게요. 저 풀 돌려야 돼요.
저 이거, 저도 각성 풀 돌려서 그냥 쓸게요, 한번. 이거 안, 지금 안 쓰면은 다 못 써서.
다음 무력 때 화드로핀 갈 거예요, 이거.
그,
ladder 한 번만 더 쓰고 아끼면 돼요.
한 번 더. 그래도 지금 팔 톤인데 한 번 더 써요?
네. 될걸요?
오케이.
방구 조심.
아니, 아니, ladder 안 쓸게요. ladder 안 쓸게요.
오케이.
이거 타이밍 너무 애매하다. 댐증 십 퍼센트만 계속 넣어드릴게요.
그럼 저도 무력 최대한 넣어볼게요.
네, 무력화 최장짜리 그냥 넣을게요. 개새끼.
전멸 위로, 위에 봐요.
따라가서 그렇겠다. 여기, 여기, 여기 뭉쳐요. 여기 뭉쳐요. 여기 뭉쳐요. 천천히? 어, 왔다.
죽을 것 같은데, 이제?
누를 거예요, 애들.
화드로핀 던지세요.
나이스.
여기다 한 개 써야겠다.
그래도 많이 들어갔어요.
저 멀어질게요, 이거. 애매해서.
돌진 조심. 아, 그래.
묘하. 지금 주간레이드 중이라 많이 바쁘다. 오케이, 뒤쪽에 천상 들어갔고, 이제 놓을 텐데.
누를 때 천상 좀 예쁘게 들어가겠다, 이제.
삼 초 뒤에 누를 거예요, 아마. 이제 누를 때 또 맞아볼 만해.
그렇게까지? 와, 올.
무력화 센 거 하나 남아있어서.
세시 쪽으로 와주세요.
최대한 벽 쪽으로 뛰게 해볼게요.
아,
아,
아, 안 되나?
까비.
나갔나?
레더 댐증 들어가요?
무적.
아, 이동했네요. 이거 호케 그냥
바로 죽을 것 같은데, 얘도.
던지, 던지죠?
호케 치죠? 던지자고요? 아, 무력화, 아, 되, 아, 네, 던지죠?
네, 두, 두 개 남아서 던지면 호켈 마지막 거 볼 수 있어요.
네.
맞네, 겹쳐 있었네.
아씨.
조절.
어레기 빼실 때 어레기 빠져요. 이거 어레기 빠져요. 호켈 어차피 근처 안 가면 어그로 범위 낮아서.
네, 어리게 뺄, 어리게 뺄 수 있어요. 기다려, 오지 마세요.
여기 골목 왔어요.
브레스 올 수도 있어요.
어레기 왔어요.
온다, 오는.
이 인식 번호가 왜 이래?
전멸, 전멸. 일로, 일로, 일로. 전멸, 전멸.
아, 절멸이에요? 아,
왼쪽으로 갔다.
어, 왼쪽으로 이동했다.
왼, 일로 갔네. 이거 초기화 아닌가 이러면?
초기화요.
초기화다.
신기하다.
호켈을 끌어볼까요,
네, 여기.
이거 호빈님만 가요?
그럼?
아니, 아니요. 호-, 호켈은 근처 가야지 내려오잖아요. 그러니까 아예 오른쪽 이거 위로 붙어서 위로 붙어서 위, 위로 붙어서 위로
어, 다 가면 안 되는데, 다 가면 안 돼, 다 가면 안 돼.
어렉이 와요.
붙어서
일단 B.
여기서 기다려요. 여기서
네, 여기서 기다려요. 오세요. 수호 받고 하게.
이거, 아, 이거 핑 안 찍히네.
온다. 왔다.
왔어요. 돌진.
돌진인가?
이거 근데 왼쪽으로 살짝 더 끌어야 돼요, 이거.
저기 저거 있어서.
네, 조금 더 가야 돼.
네, 호켈 바로 아래 있어요.
아, 여기서, 아, 이거 조심, 브레스 조심.
호텔 위치 애매한데.
앞발, 앞에 있어도 돼요. 오른쪽 아래로만 안 내려가게 조심하세요, 얘.
호켈 갑자기 안 내려오네. 이거 정도. 왼쪽으로 좀만 더 와주세요. 왼쪽으로. 너무, 너무 오른쪽 가면 안 돼요. 여기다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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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요, 요까지는 끌어야 돼.
여기까지 와야 돼요. 이거 안 그러면 호켈 끌려서 괜히.
점, 돌, 돌진. 전멸 쓰, 쓰면 좋겠는데, 이제 전멸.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브레스.
브레스, 브레스. 좀만 더. 돌진이에요, 이거.
됐다, 됐다, 잡자.
여기서 잡아야 돼요. 최대한.
전멸.
돌진, 여기, 여기,
여기 봐야 돼.
아래, 아래 벽 봐요.
여기, 여기, 제 위치, 제 위치로 와요, 제 위치로 와요.
있어요, 있어요. 때리면 맞아요.
뱀증 레더 다 잡아왔어요. 나 죽었고.
오케이.
네, 이거 충분할 것 같아요.
바로 죽을 것 같아. 여기 있었나?
들어가서 내려오고, 아, 씨, 다행이다.
여기 있어요, 여기 있어요.
물천둥 지금 하나 드셔주세요. 그럼 아까 하나 써서 그냥 지금 안 쓰고 이따 쓸게요.
호켈 천무력 때 그냥 삼 법을 들어가요. 하드로피는 삼 페이지에 넣죠.
네.
확실하게.
아, 잠깐만, 저 하드로핀 언제 쓴다고 저 얘기 한 번만 해주세요.
삼 패, 삼 패 때, 삼 패 무력 때.
아, 오케이.
어차피 지금 안 뽑혔네.
눈물이 없죠. 그럼 버블은, 어, 버블은 지금 몇 버블이에요? 한 버블 타지 않았어요?
지금 이 점 칠이요.
거의?
이 점 칠.
그냥 한번 돌리기 아니면은 다시 다시 돌려요?
네. 한 번 돌릴 거예요, 이거.
그래요?
포켈에선 그래도 삼 버블 차더라고요, 다음 거에.
음, 뭐 실말 전까지 다 풀할 수 있겠지. 그럼 저 그냥 폭주 돌릴게요.
네. 지금 이 패예요. 찍기 나와요, 얘.
얘기를, 얘기하시면서.
한 번 더 조심.
<laughs> 무력화 최상, 최상이랑 최 하나 들어갔어요.
안폭도 들어가서 터질 거예요.
아, 안 되네, 이거.
터지네.
아, 이제 터지네.
이거 제가 좀 때릴 생각 하나 없긴 했거든요. 근데 수호만 계속 주세요. 이거 그냥 가오로 버티면서 하면 되니까. 삼 패네, 생각해보니까. 이동 한번 볼 것 같아요. 너무 삼 패 빨리 와서.
진짜 개 아파, 얘.
이거 찐무력도 내가 레더가 있으려나?
이제 날걸요, 슬슬.
찐무력 언제쯤 걸릴 것 같아요? 찐무력.
찐무력, 아직 난, 나는 것도, 라인, 나는 게 이 타이밍에 나왔으니까.
이제 나, 날부 언제죠?
네.
이십, 삼십 초 후에 뽑힐 것 같은데,
네.
그럼 저 레더 안 써야죠, 그럼.
전 천상 한번 쓸게요.
이거 내려오고 좀 때리고 나면 될 것 같아.
아래 나왔어요.
제자리인 것 같은데? 제자리 아까. 저는 최대한 딜 몰 수 있게 버프 다 아낄게요. 그냥, 아, 안 쓰구나. 무력화는 좀 늦을 수도 있어요. 저희 무력화 진짜 안 좋네.
하드로핀 안 돼요, 지금.
나이스. 아, 지금 안 돼요?
네, 안 돼요, 안 돼요.
그러면은 그냥 그만 쓸게요. 몰천, 몰천, 몰천 하나 주세요. 지금 타이밍 좋아.
저는 한, 하드로핀 쓸 때 한 번에 다 할게요.
하나 남잖아요.
딱 한 개 남았어요, 저.
네, 일, 일 패 무력 때 쓰죠, 이제.
아, 그래요?
이동하니까.
두 장.
천무력 뽑히는 거 보면은 딜은 좋은데,
이거 수호 잘 써주셔야 돼요. 안 그러면 네 명 같이 죽을, 다 죽을 수도 있어요.
난 천무력 캔슬 못할 줄을 몰라가지고.
터질, 터지는 거예요. 네. 최대한 수호 커버 해주셔야 돼요, 이제.
이게 직길 한 방이 아까워.
네. 무력화 진짜 안 좋은 거 안, 안 좋아서 지금. 어. 제 스킬이 다 있어야만 가능해서. 이거 만나고 처음 그 첫, 채- 첫, 그거, 첫 channeling 언제예요?
첫 채널 안 나와요. 저희 딜이 첫 채널이 안 나와요.
안 나오고?
네.
그러면은
두 번째 첫 채널 때 가야 돼요.
두 번째 첫, 첫 채널 나오기 한 이십 초 전에 말해주세요, 저.
오케이.
그러면 스킬 아껴요.
일단 딜하고. 아, 어차피, 어차피 이 패구나.
예, 이러면 channeling 바로 할 거 아니에요, 하나.
네. Channeling, ladder 한 번 더 쓸 수 있을 거예요. 지금부터도.
십사 초 남았는데. 아, 그래.
그럼 천상만 돌리고 ladder 아끼자.
네, 오케이.
그렇게 막 바로 나오진 않을 거니까.
한 번 더 쓸 수도 있어요. 저 무력화 스킬 아낄게요. 이제.
오케이. 이제 준비하세요. 하드로핀. 슬슬 나와요.
네.
무력화 보고 써야 돼요.
이제 쓰겠다.
이거 날개짓 한 번 더 하고 쓸 것 같은데? 날 쓴다. 일단 무력화부터, 무력화부터.
안폭 던졌고.
뭐야?
뭐야.
아, 하양, 하양 오지네, 진짜.
이게, 와, 뭐, 뭐 이렇게 쓰, 빨리 죽어.
와,
아, 근데 이거 저희 삼연마가 너무 저 크긴 해요, 근데. 저 더블 슬래시 딜 엄청 많이 나와요, 지금.
저도 이거 시- 시가 사십 퍼센트긴 한데.
몰빵에서.
아, 근데 하향은 확실하다.
예.
재현님 화염병 딜 어때요? 던질 때 크리 기준으로 몇 박혀요, 화염병?
아, 또 반지야, 미친. 삼중표네, 심지어.
딜 자체는 어떤 것 같아요? 그냥, 그냥 돌 때랑 비슷해요? 레이드 돌 때랑?
아, 이제
아니면 뭐 잘 뜬다거나.
사증표 떴다.
대성공이 안 떴네. 난 평, 평소 잘 떴으면은,
야마, 야마 반지?
아, 제발 사증표 뜨세요.
난 삼증, 아, 뭐야, 대현님이 사중표 떠야 되는데.
태연님, 삼중표신데?
아, 무기를 그러면은,
아깝네.
다음 거 이제 뭐죠? 저. 아, 화염해지 하면 돼.
용암. 저도 구하면 될걸요?
아싸, 반지도 사면마다.